지?
안 걸치냐?
<laughs> 와우, 브라보, 브라보. 야.
거기 편해.
<laughs> 와, 나는 나신 줄 알고 옷이 왜 끝나냐 그랬는데.
야, 역시 확실하네.
와, 자, 근육 한번 보여줘, 근육 한번 보여줘. 자, 와우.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
아, 길 이쁘다. 좋아.
좋다, 좋아.
어이.
다시 이뻐요. <laughs>
오늘은 상사예요. 함께 가요.
오늘 상상에 맡깁니다. 왜 진영이만 챙긴가? 어? 맨 진영이만 부르고 진영이 보더만 바로 돌려불고 막. 나까지 좀 챙겨. 힘들어. 어?
앞으로도 없어?
없어, 앞으로도. 이제 끈기야 이제 계속.
아, 언제 올라갈래? 내일 올라갈래? 어?
야, 안 넘어지냐 그렇게.
<laughs> 아, 고수가 따로 없구만.
36T야, 진영이. 진영이 36T야, 36T.
34T라고 오빠.
따라가다 뒤점졌어.
아, 진짜 저렇게 천천히 가도 안 넘어지고 보면 고수요, 고수.
그렇지.
어. 우리 라이딩 보급을 위한 라이딩이구만. 야, 좋다. 가자.
아이고. 이게 몰라, 여기 없는데 뭐.
여기 상사호 코스지.
이게.
<laughs> 아, 근데 그늘 엄청 많네.
아니야? 뒤에 올리고.
<laughs> 야, 이거 완전히 진영이 코스구만.
그러니까 낙타들 타는 방법 알았어요.
그러니까 안 보여, 진영이가.
<laughs> 진이가 낙타 타는 방법 알았어.
그러니까 선두에만 있구만.
왜냐면 지가 속도 내야 될게. <laughs>
드론 촬영, 드론 촬영.
여기 포인트 같다. 여기가 포인트인가?
아, 좀 가다 보면 여기 정자 하나 있을 거야, 여기는.
아. 계속 내리막 가다가.
나 옛날에 초보 때 여기서 사진 찍은 것 같은데, 혼자 하고.
어피나 나와. 성자가 이렇게.
어디서 사진 찍냐고.
여기 정자인데? 여기 말고 있어, 사진 찍는데.
더 가야 된대.
야, 니들 좀 천천히 좀 하면 안 되니? <laughs> 그냥 너 너무 빨리 간다.
와, 상상 이상이다.
뭐가?
<laughs> 그래서 상상호야.
아, 나 가보면서 도와줘야지.
오.
이게 맞네.
야, 상사호. 아, 상사호 엄청 이쁜디 갑자기 날씨가 보인다. <laughs> 날씨가 보여 갑자기.
야, 미녀가 보인 거지 무슨 나 찍어 보여.
아이고, 날씨밖에 안 보인다.
이게 내가 흰 수건까지는 안 입고 왔다고.
<laughs>
야, 이 범이 조회수 올려줬어야지. 잘범스.
아하, 그러긴 하더라. 이제 보니까 여성분들이 좀 이제 조금 노출이 심하면 구독자가 많이 올라가더라고.
오케이.
근데 그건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
봐봐. 썸네일에 무조건 여자가 나오면은
그러니까 어디, 아니, 오늘 올릴 분이 없어. 썸네일에 올릴 분이 없다고. 문제는 문제는 없어. 올릴 사람이 없어.
여기 아니 여기 딱 서봐.
생각이 있는 거 되냐?
야,
우린 뒷모습이 이쁘잖아.
그러니까 뒷모습만 찍어야 된다고.
뒤돌지 마, 죽여버려.
<laughs>
이거 이뻐야 돼?
아,
진짜 방 그렇게 해봐. 허리 고추 세워봐 그래.
그렇지. 아, 좋아.